오늘 우리가 읽은 고린도전서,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한 내용이죠. 새생명 전도축제를 앞두고 바울의 편지를 보면서 확인해야 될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. 첫 번째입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증거합시다. 형제들아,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. 그는 이전에도 분명히 알고 있었지만 다시 한번 깨달은 사실이 있어요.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인정하시고 기뻐하시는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랬어요. 여러분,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는 첫 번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. 세상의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. 우리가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뜻을 잘 알고 따라야 합니다. 하나님의 뜻하시는 것과 다른 방향으로 달려간다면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 확장하는데 방해가 되고 걸림돌이 되지 않겠습니까? 하나님의 뜻은 아름다운 말로 이기는 게 아니었어요. 미련하지만 복음을 있는 그대로 전하는 것이에요. 두 번째 이유는 우리의 구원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려고 그래요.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다 그랬어요. 여러분, 사람의 지혜는 변합니다. 그 시대에 아름답고 찬란하게 꽃피었던 철학들은 이제 하나의 고전이 되었지만 구원에 이르는 지혜는요, 시대가 가고 사람들이 변하고 장소가 달라도 동일한 것을 저와 여러분은 믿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, 그 십자가 위에 우리의 구원을 두셨다 그 말이에요. 우리가 오늘 확인해야 될 두 번째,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합시다. 바울은 사람을 설득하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능력이 아닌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의지했습니다. 오늘 4절 말씀이에요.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세상의 시선을 이기고 나의 약함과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. 성령의 능력을 체험한 바울이 전한 유일한 메시지는 바로 복음이었어요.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. 금번 새생명 전도축제에 태신자들을 초청하면서 이 마음을 가지세요. 그들이 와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자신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, 그것만은 꼭 알고 가기를 소원하면서 초청하시기를 바랍니다.